고등학교 1학년 교과서 능률 김성곤 Lesson 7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1, 2, 3, 4, 5에 따로 할 건데 우선 본문 1부터 할 거고요. 그리고 본문 1 하기 전에 이 7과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법 포인트들 먼저 체크하고 갈게요. 자, 제일 처음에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있습니다. 요거는 뭐 이렇게 문법이라기보다는 이제 숙어 표현처럼 좀 외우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해석을 하자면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됐죠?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라고 해석이 되고 요 표현은 서술형 쓰기로도 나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어법 문제로도 좀 꽤나 나오는 편이야. 그래서 보면 중요하게 나오는 게, 자주 나오는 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라는 거, 단수 아니고 복수라는 거, 요거 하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요 표현이 주어 자리에 왔어. 그럼 뒤에 동사가 오겠지. 그러면 이 동사의 수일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보시면 어차피 of 이하는 다 전치사구잖아. 그래서 결국에 주어는 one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동사는 무조건 무슨 동사? 단수 동사만 와야 한다라는 거. 됐죠? 이렇게 해서 어법 포인트로 잘 나오고 아니면 이 표현 자체가 서술형으로 쓰는 것도 잘 나옵니다. 알아두시고. 자, 두 번째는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that은 다 알죠? 앞에 약간 이렇게 뭔지 잘 모르는 어떤 추상 명사가 있고 그 명사에 대해서 풀어서 설명한다고 that 이하의 완벽한 문장, 완전한 문장으로 쫙 풀어서 설명해 주는 거지. 왜냐하면 동격의 that의 that은 그 접속사 역할밖에 안 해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고 근데 똑같이 생겨가지고 관계 대명사 that이라는 게 있어. 관계 대명사 that도 사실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니까, 구체화 시켜주는 거니까 똑같다라고 할 수 있지만 다른 게 있죠. 뒤에 관계 대명사 that은 뭐가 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왜냐하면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 역할도 하지만 대명사 역할도 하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해야지 그 대명사가 들어가니까. 됐죠? 그래서 똑같이 생긴 아이 동격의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을 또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제목은 한지, 한국의 종이 한지에 대한 얘기고요. 한지가 굉장히 좀 대단한 종이더라고요. 자, 볼게요. 1966년 이전까지 no one knew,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어떤 사실을 몰랐습니까? that 이하라는 사실을 몰랐죠. that 이하에 또 주어 동사가 있겠죠. 자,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뭔가요 해서 동격으로 이렇게 삽입시켜가지고 설명이 들어갔죠. 자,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은 뭐냐 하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되어진 문서.
됐죠? 인쇄되어진 거니까 ed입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되어진 문서인 무구정광대다라니경이, 야가 이제 동사인 거야. 됐죠? 얘가 주어고 that 이하의 주어 동사예요. 자, 얘가 lay 놓여 있었습니다. 어디 안에 놓여 있었어? 자, 한국 경주에 있는 불국사의 그럼 함 안에 놓여 있었습니다. 됐죠? 자, 여기에서 나오는 lay는 얘 자동사예요. 원래는 lie, 얘 지금 과거 동사 lay가 된 거야. 얘 타동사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 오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오면 안 되는 거죠. VI라고 적어 놓을게요. 자동사입니다. 자, 어쨌거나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인데 얘가 불국사 얘 함 안에 있었대. 됐죠? 자, experts around the world were shocked that the document printed more than 1200 years ago could still be around. 자, 전 세계에 있는 그런 전문가들은요, were shocked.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깜짝 놀라다라는 거는 수동태. 수동태가 와야 되니까 당연히 be, PP, ed가 왔죠? 어떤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까? that 이하의 사실에 깜짝 놀랐대. 자, 그러면서 that 이하에서 이제 주어 동사가 또 나오겠죠. 자, that 이하에서 주어 동사 볼게요. document, 얘가 주어야. 근데 얘가 동사가 아니라 pp, 꾸며주는 거지. 인쇄되어진, 그것도 1200년도 더 전에, 그지? 1200년 이상 전에 인쇄되어진 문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되는 거지. 됐죠? 1200년 이상 전에 그렇게 인쇄되어진 그 문서가 could still be around, 여전히 그렇게 be around, 우리 주변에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 됐죠? 여전히 존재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에 정말 전 세계의 전문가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렇겠죠. 1200년이 됐는데 종이가 썩지 않고 그대로 있으니까 얼마나 놀랐을까? 그죠? 자, 그러면서 they were even more surprised when the paper was removed from the container. 자, 그러면서 그 전문가들은요. 자, 훨씬 더 비교급 앞에 강조하겠다고. 비교급 앞에 강조하겠다고 even이 온 거죠. 훨씬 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으니까 당연히 PP 같겠죠. be 플러스 PP. 그들은 훨씬 더 깜짝 놀랐죠. 뭐 했을 때? 그 종이가 was removed, 꺼내어졌을 때. 그 함에서부터 꺼내어졌으니까 무슨 태? 수동태. 수동태 동사 같습니다. 함에서부터 그 종이가 꺼내졌을 때는 훨씬 더 놀랐어요. 자, 왜 놀랐을까? Although the document was printed before 751 CE, it was still in perfect condition. 자, 비록 주어가 동사이지만 비록 그 문서가 인쇄되었지만 뭐 전에, 자, CE 하면 서기거든. 서기 751년 전에 그렇게 인쇄가 되었지만, 수동태죠. 인쇄되었으니까 그렇게 오래전에 인쇄되었지만 그 문서가 여전히 완벽한 상태였습니다. 됐죠? 문서가 굉장히 보존 상태가 거의 완벽했나 봐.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 너무 놀란 거지. 자, 그러면서 요 paragraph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얘가 작년 시험에 서술형으로 나왔던 문장이 있거든. 요 문장이야. 자, 별표한 것들은 작년 서술형에서 나왔었던 것들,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this discovery proves that the paper making technology of Unified Silla Kingdom era was more advanced than that of either Japan or China. 까지 우선 해볼게요. 자, 이러한 발견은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의 발견인 거지. 자, 그 발견이 proved, 입증했습니다. 어떤 사실을 입증했습니까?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입증했죠. 자, that 이하의 주어 동사가 있겠지. 자, paper making technology니까 제지 기술인 거지. 종이 만드는 기술. 근데 어디에? 통일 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이, 자, 요거는 녹색으로 할게요. That 이하는 녹색으로 갈게요. 자, 제지 기술이, 통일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이 더 발전되었다고. 발전되었다고. be 플러스 pp 발전되었다고. 근데 뭐보다, 얘가 지금 비교가 있으니까 than이 왔겠죠. 뭐보다 더 발전되었다라는 겁니까? 지금 일본이나 중국의 그것보다. 지금 중요한 거 얘가 중요한 거야. 이 that. 이 that은 어떤 that인가요? 자, 일본과 중국의 그것보다 더 발전되었대. 여기에서 말하는 그것은 야는 대명사거든? 앞에 나오는 어떤 걸 대신 받을까? 그치? 통일신라 시대의 제조 기술과 그 다음에 일본과 중국의 제조 기술을 그렇게 받는 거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형광펜 표시를 좀 할게요. 여기에서 that은 뭐랑 똑같냐 하면 앞에 나오는 the paper making technology 랑 똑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 대명사가 뭐냐? 라는 게 이제 시험에 나왔었거든. 이 대명사를 찾아 써라 라고 하면은 the paper making technology가 되는 거지. 됐죠? 그래서 Japan, 일본이나 중국의 제조 기술보다도 통일신라 시대의 제조 기술이 더 발전했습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얘가 중요하지. Both of which 됐습니다. Both of which. 얘들아, which는 뭐야? 얘는 관계 대명사잖아. 관계 대명사는 뭐야? 접속사 역할을 하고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잖아. 그지? 대명사라는 거는 앞에 선행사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앞에 선행사에 대해서 좀 부연 설명하는 거야. 자, both of which, 그리고 그 둘 다가 또한 had highly developed, 가지고 있었어요. 가졌습니다. 굉장히 발달되어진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둘 다가 누구게? 자, 얘도 형광펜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나오는 which, which에 나오는 그 대명사, 대명사는 누군가요? 선행사는 누군가요? 앞에 나오는 Japan and China 둘이를 얘기하는 거야. 됐죠? 일본과 중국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일본과 중국 둘 다가 또한 가지고 있었어요. 뭐를? 굉장히 발달된 제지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것보다 우리가 더 발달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통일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겠죠. 자, 이 문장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that과 여기에 나오는 which, 얘 쓰임도 잘 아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이러한 발견이 증명한 게 뭐냐 하면은 통일신라 시대의 제지 기술이 훨씬 더 많이 발전했다라는 거지. 뭐보다? 일본과 중국의 그런 제지 기술보다 더 발전했다라는 걸 입증했고요. 그리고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일본과 중국 둘 다 또한 굉장히 발달된 제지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괜찮죠? 자, 그리고 요거 하나만 좀 할게요. 여기에서 both of which가 있는데, 자, which를 갖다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를 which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주세요 할 수도 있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면은, 자, and 접속사 쓰고 그리고 both of 그 다음에 which가 오면 안 되지. 왜? 대명사가 와야 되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꿨으니까. 얘가 접속사니까 여긴 대명사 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일본과 중국에 같이 대명사니까 them이 오면 되겠죠. 그래서 and both of them. 그리고 그 둘 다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괜찮죠? 그래서 both of which를 뭐로도 바꿀 수 있다. And both of them 이라고도 바꿀 수 있다. 라는 것까지 다 알고 계세요. 자, 그러면 그 밑에 할게요. How could this paper last for more than 1000 years without breaking down or becoming damages? 자, 어떻게 이러한 종이는 last 동사거든, 지속하다. 어떻게 이러한 종이는 지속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1000년 이상이나. 그것도 뭐 없이. breaking down 하면 다 해지는 거, 분해되는 거거든. 얘가 지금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온 거야. 그리고 얘도 동명사가 온 거야.
됐죠? 동명사 1번, 동명사 2번 병렬로 되어 있죠. 그래서 분해되거나 아니면 be damaged, 손상되어지는 거니까 당연히 be PP가 와야 되는데 동명사까지 온 거지. 손상되어지는 거 없이 1000년 이상을 어떻게 이 종이는 그렇게 지속될 수 있었을까요? 자, 그 비밀은 lies in, 놓여 있습니다. lie in 하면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놓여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비밀은 어디에 놓여 있습니까? 한지의 놀라운 그런 물리적인 특성에 놓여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에 한지의 놀라운 물리적인 특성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